다빈치가 거닐던 길, 미켈란젤로가 바라본 풍경이 있는 곳. 스위스 이탈리아 8박 자유여행 일기 6편 이탈리아 피렌체 2부. 오늘은 아침 일찍 미리 예약했던 우피치 미술관 투어로 시작했어. 우피치 미술관은 보티첼리, 레오나르도 다빈치, 미켈란젤로 같이 세계적인 거장들의 작품이 직접 전시되어 있는 곳이야. 아마 다른 건 몰라도 이 비너스의 탄생은 어디선가 본 기억이 있지? 난 너무 익숙해서 실물로 봐도 낯설지가 않더라고. 이 외에도 다양한 작품들에 대한 설명을 들으면서 잠시 예술가라도 된 기분이었지. 문제는 작품보다 사람이 더 많았다는 거. 그리고 어제와 달리 오늘은 날씨까지 너무 좋아서 거리에도 사람이 미어 터지더라고. 다음은 중앙시장에 들어가기 전에 바로 앞에 위치한 가죽시장부터 들렀어. 시장에 들어가기 전 가죽 냄새를 한껏 들이마시고 본격적으로 시장에 입장했지. 시장 안은 완전 현대식인데 여기서 가장 유명한 건 바로 이 곱창버거야. 그렇지만 줄을 서서 먹을 정도는 아니더라고. 곱창버거 말고도 먹을 게 정말 많으니 참고해. 그리고 곧이어 산타크로체 성당으로 갔어. 산타크로체 성당은 이탈리아 위인들의 판테온이라고 불릴 만큼 수많은 거장들이 잠든 곳이야. 이곳엔 미켈란젤로, 갈릴레오, 로시니, 마키아벨리 같은 역사적 인물들이 한자리에 모여있지. 성당을 걷다 보면 내가 마치 역사 한복판에 있는 듯한 기분이 들어. 내가 무려 미켈란젤로, 갈릴레오와 같은 공간에 있다니. 그 후 방문한 곳은 미켈란젤로 언덕이야. 피렌체 전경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관광객들에게 인기가 많은 곳인데 여기서 음악 들으며 앉아있던 시간이 피렌체에서 가장 행복했던 시간이었어. 마침 내 옆자리에 앉아있던 화가의 그림도 내 감성을 채워주는데 한몫했지. 미켈란젤로 언덕은 내려오는 길도 예술적이더라고. 정말 너무 아름답지 않아? 그리고 이 다리, 바로 영화 향수에서 모티브를 삼았던 베키오 다리야. 노을 질 때 다리 위에 버스킹 공연을 보면서 엄청난 자유로움을 느꼈는데 이런 모습을 매일같이 볼 수 있는 피렌체 사람들이 정말 부럽더라. 이 외에도 하루 종일 정말 많은 길거리 공연을 봤어. 이런 분위기 때문에 다들 피렌체를 사랑하게 되는 거 아닐까? 이게 우리의 스위스 이탈리아 8박 자유여행의 6일차야. 다음 영상에선 이탈리아의 핵심 로마로 갈 거야. 다음 영상이 궁금하다면 팔로우 부탁해.